벨트로 가리자 이렇게. 벨트로 가리자 이렇게. 사셨나요?
네, 세트예요.
아 귀여워.
여기가 나을까? 이렇게가 나을까? 이렇게가 낫겠지?
잠시만 다시 해보세요.
이렇게랑 이렇게.
네. 저 이게 안 돼요?
이게 나요?
네. 다시 해보세요.
아, 이게 나. 아, 이게 나.
되게 당황스럽다 정말.
So cute!
다음은
그리고 이거 뭐냐 하면은 이거 마스크 걸이입니다.
마스크 걸이에요. 짜잔. 나. So cute.
짜잔! 자, 이거를
어, 지금 썸네일 찍는 시간 좀 주세요. 너무 성격 급하신 것 같아요. 다시 짜잔.
짜잔! 이쪽에 놓으면 되겠지?
I'll be back. 난 다시 돌아올 거야.
난 다시 돌아올 자, 이제는
보충. 무선 충전 거치대. 예.
이거를 어디에?
아, 송풍구가 <laughs> 여기밖에 없네요.
아니 그리고 송풍구가 너 이게 여기 안 된다 그랬어.
좁네.
두꺼워가지고.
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제가 가져가는 게.
아니요 아니요. 아 송풍구 했다 해야.
아니, 이거를 근데 다는 거밖에 없어? 이렇게 뭐.
A few moments later.
근데 이제 됐다. 됐다 됐다.